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엘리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토리 탈출맵이나 탈출맵이나 생존 같은 걸 안 하고 오늘은 공개적으로 이제 그 뭐지 공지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마크를 통해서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제, 네, 제가 오늘 공식적으로 알려드릴 공지는 바로 저의 고멤을 모집한다는 것입니다. 잘 알려지지는 않을 때 모집하는 거라 잘, 저 잘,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. 그래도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이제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제 그쪽에 이제 저, 저희 쪽에서 한번 이제 뽑도록 하게 해보겠습니다. 뽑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많이 부족한 편이어서 <laughs> 만약에 하신다는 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의 고멤 모집하는 분들은요, 아무나 하시면 되고요. 먼저 게임, 게임 종, 이제 게임을 저랑 같이 하실 분들 이제 따로 모집하고요. 이제 저의 그림이라든가 아니면 저희 캐릭터 이런 거 이제 그려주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렇게 나눠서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시청, 많은 신청 바라겠고요. 그리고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 하신다면 저를 좀 꼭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잘 부탁드리고 <laughs> 이, 이 공지도 잘 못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도 열심히 많이 많이 멀리 멀리 터뜨려주세요. 길고 짧아 길면서도 내용은 그다지 없던 공지. 마지막으로 한마디. 저희 멤버가 되신, 되실 분들, 멤버, 멤버가 되시면 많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잘 부탁드려요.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<laughs> 좋아요 <laughs> 또 하나. 그럼 공유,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